오늘 우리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 계획은 전혀 다르다는 거예요. 지금 바울이 아무 뜻도 없이 별 이유도 없이 헤롯 궁에 갇혀서 이 년 동안 지냈지만 그것은요, 결코 허송세월 무의미한 시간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지금 바울은요, 그동안에 여기까지 오는 과정 속에서 세 차례나 오랜 기간 동안에 삼 차 그죠? 전도 여행을 했었고요. 처음에는 아시아, 터키 쪽으로, 그 다음에는 그리스까지 가고요. 대부분 걸어다니며 배를 타기도 하고, 또한 오늘날도 그렇지만 그 당시에 배를 타면서 그 이동할 때 그게 쉬운 일이었을까요? 아마 배멀미도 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고생고생하면서 전도 여행을 삼 차 동안 계속해서 쉴 틈 없이 그렇게 다녔던 사람이 바울이었어요. 그 사이에 매질을 당하기도 했고요. 때로는 돌에 맞아서 거의 죽을 뻔한 경험도 했고요. 바다에서 배가 파손해 정말로 죽을 뻔한 경험도 했고요. 채찍질을 당하며 등이 다 찢어지고요. 거기에 바닷물이 들어가 아마 그 균도 들어가고요. 또 강도의 위험, 광야의 위험, 동족의 위험, 가난, 추위, 굶주림 등 얼마나 그 여정들이 바울의 입장에서, 입장에서는 순탄치 않은 고난의 여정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영적으로든 육적으로든 몸과 마음이 어떻게 보면 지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 바울이 거쳤던 상황이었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바로 이 가이사랴에서 이 년 동안 궁에 머물면서, 그죠? 이 년 동안 육체의 휴식을 얻게 된 시간이었다는 거예요. 몸만 가만히 쉰 것이 아니라 그 이 년 동안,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이 년 동안 감옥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근데 뭘 할 수 있을까요? 지난주에 잠깐 언급했지만 그 이 년 동안 바울은 아마 하나님과의 관계에 집중했을 거예요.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계속해서 초점을 두면서 바울은 아마 영적으로나 또한 육적으로나 회복이 되는, 충전이 되는 그런 시간이었을 거예요. 아무도 방해하지 못하는 아주 귀한 하나님과 독대할 수 있는 시간이 바로 헤롯 궁에 갇혔던 감옥의 시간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사역 가운데 분주하고 얼마나 거기에 고난과 위협과 끊임없이 어떻게 해요? 몸, 몸, 육체, 육체적으로든 정신적으로든 제대로 쉬지도 못한 그런 바울이 달려왔던 삼 차 전도여행의 그 여정 가운데 비로소 이 년이라는 시간이 바울에게는요, 회복이 되는 시간, 충전이 되는 그런 시간이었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왜 하나님께서는요, 그에게 이 년이란 바로 어떻게 보면 인간의 관점에서 보면 그냥 허송세월한 것처럼 보일 수도 있었던 그 시간을 허락했을까? 바울에게 영적으로나 육적으로 그를 준비시킨 시간이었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그 준비시킨 시간이 무의미한 시간인가요? 허송세월하는 세월인가요? 아니라는 것이죠.
몸도 나을 뿐만이 아니라 영적으로도 준비되는 시간이었습니다. 왜 그래요? 이제 마지막 목적지인 로마를 앞에 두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일 차, 이 차, 삼 차 전도여행을 했던 그 지역보다, 그 도시보다 이 로마라는 지역은 어떤 장소입니까? 당시에 바로 어떤 데보다 영적인 강력한 저항이 있는 곳이고요, 마귀가 꽉 잡고 있는, 어떻게 보면 영적 전쟁을 치러내서 가장 힘들 수밖에 없는 그런 장소가 로마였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그 장소, 로마가 기다리고 있는 그곳에 몸도 회복되고요, 영적으로도 충전돼서 회복되어야 하나님과 깊은 관계 가운데서 성령 충만한 가운데 복음을 과감히 전할 수 있는 그런 장소이다 보니까 하나님께서는 바로 이런 물리적인 시간을 통해서 그에게 준비시키는 은혜의 시간으로 그에게 허락하셨다는 거예요. 얼마나 놀랐습니까? 여러분, 지금 바울이 벨릭스에게 뇌물을 바치지 않았기 때문에 이 년 동안 헤롯궁에 갇혔, 갇혀야 했습니다. 그러나 갇혀있던 그 이 년이라는 기간은 놀라운 은혜의 시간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계획은 전혀 다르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때 잘 준비된 바울은요, 로마로 가서 거기서도 감옥에 갇혔지만 복음을 전하고요, 잠시 풀려났다가 다시 잡혀와 로마에서 마침내 순교로 그 생을 마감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로마로 가서 감옥에 있던, 감옥에 갇혀있던 바울이 바로 그리스 북부의 마게도냐에 있는 빌립보, 빌립보 교회에 편지를 쓰죠. 그것이 바로 빌립보서인데 옥중서신이에요. 그래서 그 옥중서신, 감옥에서 썼을 때 빌립보 교인에게 바울이 권면한 그 내용이 뭡니까? 빌립보서 사 장 사 절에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감옥에 있는 사람이 말할 수 있는 그런 고백인가요? 권면할 수 있는 내용인가요? 근데 바울은 하나님과의 이 경험 가운데, 관계 가운데 이 기쁨을 알기 때문에 장소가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과의 관계가 있는, 올바로 서 있는 자는 그것이 기쁨의 장소고, 그것이 바로 충만한 은혜 가운데 그 은혜가 충만하다 보니까 외부적인 환경이 문제가 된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마 그는, 바울은 어떤 상황이든 하나님을 사랑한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니라, 이렇게 한 이 말씀이 그냥 나온 말이 아니라는 것이죠. 지금 바울이 자신의 영적 경험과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나온 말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자기 삶 속에 그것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그것을 바탕으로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신앙, 신앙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정말로 주님이 원하신 길을 가다 보면요, 정말로 이 바울처럼, 물론 바울처럼 우리가 정말 복음에 그렇게 온전히 헌신하며 전해야 되는 게 맞지만 그렇게 할 수, 하지 못할 경우가 훨씬 많잖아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로 그 길을 걸을 때 정말 그리스도인으로서 세상과 구별되는 복음을 전파하며 또는 어떤 다름의 어떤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어떻게 보면은 잘 풀리고 복, 복받고 그죠? 어떤 문제가 없고 그래야 될 것처럼 보이지만 오히려 어때요? 내가 복음을 전하는 쪽에 초점을 두고 세상과 구별된 다른 삶을 살려고 하다 보면 오히려 그 사고의 부딪힘 앞에 핍박을 당하게 되는, 어려움을 겪게 되는, 그래서 때로는 억울함을 당하기도 하고요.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관계가 깨어지기도 하고요. 실질적으로 어떤 감옥에 갇히는 것 같은 상태도 될 수 있고요. 때로는 건강을 잃어버리거나 또 때로는 사업이 망하거나 직장에서 일자리를 잃게 되거나 아니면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게 되거나 때로는 자녀가 말을 안 듣거나 다른 사람과의 관계가 깨어지거나 부모님과의 관계가 더욱더 멀어지거나 이웃 또는 형제자매들과 그 관계가 틀어지거나 교회 생활이 너무나도 복잡하게 그래서 내 어떤 의지대로 되어지지 않는 일들이 펼쳐질 때가 있다는 거예요. 마치 어떤 것처럼요? 감옥에 갇힌 것처럼 뭔가 해도 내 뜻대로 다 되지가 않아. 내가 생각한 대로 계획대로 되지 않아. 이게 뭐예요? 감옥과 같은 거죠. 예. 그런 상황이 펼쳐질 거라고 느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 문제 앞에, 그런 어려움 앞에. 그러나 오늘 이 바울을 통해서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게 뭐예요? 그것은 결코 우리에게 감옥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바울과 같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온전한 사람은요, 그 상황이 흘러가는 것이 감옥과 같이 때로는 억울하고 때로는 뭔가 안 풀리고 내 뜻대로 되어진 것이 없고 뭔가 다 막히는 것처럼 그렇게 답답함과 어떤 자염이 없는 것처럼 보일 상황처럼 흘러가지만 오히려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올바른 자는 오히려 하나님께서 그 쉼을 통해서 잠깐 멈춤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정립하며 오히려 회복이 이루어지는, 오히려 충전이 되어지는 그런 기회의 시간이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바로 우리 하나님의 뜻은요, 결코 땅에 떨어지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은요, 사실 아무 의미 없이 흘러가는 게 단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설령 우리가 죄의 허용하심이라 할지라도 그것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분명히 어떤 의미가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섬세하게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인도해 가시고요, 때로는 감옥 같은 그 상황 또한 우리에게 회복을 주시는, 다시 멈춘 가운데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정립하도록 생각하고 점검하고 회개 가운데 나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하나님께 빚어가는 시간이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문제는 뭐예요? 내가 정말로 그러한 상황 속에서, 그런 감옥 같은 상황 속에서 거기에 초점이 두었고 불평하고 원망하고 왜 내 뜻대로 안 돼서 답답해하고 조급해하고 때로는 내 뜻대로 안 되면 뭐가 일어나요? 우리의 마음속에 짜증이 일어나잖아요. 예. 그러면서 마음을 지키지 못하는 일들이 펼쳐지고요. 그래서 혹시나 우리가 그런 상황 속에서 내가 선용하지 못하고 오히려 더 죄를 지는 것으로 그것을 쓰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가 다시 한번 이 바울의 모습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베푸신 은혜 가운데 우리에게도 허락하신 그 은혜를 생각하며 돌아봐야 될 거예요.